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.
<laughs> 나 혼자 남은 거 레알? 이거 눈치 게임이고 뭐 그냥 뒤질각이잖아 이거. 이거 뒤질각인데 이거? 너희들이 다 딴 데로 가고 있어. 내 근처에 없냐? 어, 뭐야. 나 혼자 남았어. 아무도. 눈치 게임. 자, 혼자 하는 눈치 <laughs> 게임. 혼자. 오, 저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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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저 온다, 온다. 오는 거 보이죠? 오는 거 보이죠? 오는 거 보이죠? 오는 거 보이죠? 오는 거 보이지? 오는 거 보이지? 오는 거 보이지? 오는 거 보이지? 자, 막 달려오고 있지, 막 달려오고 있지. 막 달려오고 있지. 자, 하나, 둘, 점프! <laughs> 바보. 아, 찐따니? <laughs> 눈치 게임. 아, 좋아. 아유, 찐따 새끼 잠수 한번 잡아보겠다고 그냥 아주. <laughs> 아하. 어허. 거기 있었구나. 깜짝이야. 아, 이 새끼, 존버를 해. 거지 같은 새끼가. 존버하고도 지는 새끼는 뭐냐? 아! 아, 저 어디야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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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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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. 뒤냐, 또? 아, 저기 있네. 근데, 나 샷건밖에 없어서. 샷건밖에 없어서. 어떡하지? 저 뒤로 돌아오네. 나 샷건밖에 없어. 괴롭히지 마. 나 샷건밖에 없어. 괴롭히지 마. 나 샷건밖에 없어. 괴롭히지 마. 너 이렇게 안 나오는 거 보면 모르겠어? 없어, 나. 내 총이 없다는 거 보여주는 거야, 이렇게. 이렇게. 난 총이 없다. 그래서 샷건을 꺼내는 거지. 난 총이 없다. 난 총이 없다. 그리고 가까이 붙으면, 이렇게. <laughs> 병신. <laughs> 총 없는 줄 알았지? <laughs> 이게 막, 실전이야. 총이 없기는 새끼야. 숨기고 있었지. 이렇게 하고 있다가 막 총 없다고 생각하면 어떡해.